돈가스 먹으러 가자 그래놓고 병원 가는 것처럼 놀이동산 가자고 하고 교회를 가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하트 또 하나요? 지원 언니, 저희 예빈이랑 촬영한 유튜브 혹시 보셨나요?
저 봤는데 제가 이렇게 웃음이 많은 사람인 줄 처음 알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참 지난주에 우여곡절 끝에 촬영을 마무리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번 주에 또 다시 이 자리에 앉아있게 되었네요.
네, 그렇네요.
네, 이번 주도 잘 촬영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그나저나 성경은 요즘 퇴근하고 시간이 남는다면 <laughs> 뭘 하나요?
네. 네, 저는 일단 누워있고요. <laughs> 누워서 아무래도 요새 다들 그렇겠지만 유튜브를 좀 열심히 보고 있기는 합니다.
그쵸, 그쵸. 저도 유튜브 되게 많이 보고요. 저는 뭐 음악 관련된 것도 많이 보고 그 워크맨 저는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게 아직도 하나요?
아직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약간 그런 쪽에 좀 문외한이라서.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언니, 근데 언니도 유튜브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아, 네. 뭐 하고는 있으나 활발하지 않습니다.
네, 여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띄워주세요.
네, 뭐 잘 찾아보세요.
네.
<laughs>
<laughs> 요즘 미디어들 접해보면은 각 분야에서 전문가들이 나와서 약간 본인의 분야를 소개해주는 컨텐츠가 많이 생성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분도 어린이들을 참 좋아하고 그쪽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일도 하고 계신 분인데요.
또 신앙적으로도 워낙 뜨거우신 분이라서 신앙과 유아교육을 동시에 저희에게 알려주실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Torrance 좋은교회 오은영 박사라고 불리는 이우리 자매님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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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Torrance 좋은교회에서 청년부에서 1세를 섬기고 있는 이루리라고 합니다.
와.
아, 반갑습니다.
저희 교회를 다니신 지 얼마나 됐는지, 그리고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면 <laughs> 청년부의 오은영 박사라고 불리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굉장히 부끄러운데 저는 일단 좋은교회 청년부를 다닌 지는 어느덧 11년 차가 되었고 그리고 그렇게 불리는지는 오늘 처음 <laughs> 들었습니다.
오. <laughs> 사실 저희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맞아요. 저희가 약간 이거 찍으면서 처음 알게 된 사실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렇지만 그냥 매일매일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멋있습니다.
좋습니다. 어린이 교육 쪽에서도 이미 유명하시다고 들었는데 <laughs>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는 일단 유아교육을 전공해서 바로 이제 preschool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아이들에게 필요한 그리고 아이들이 즐겁게 배울 수 있는 환경과 수업을 준비하고 또 끊임없이 학부모님들과 소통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셀 리더도 맡고 계시는데 1셀인가요?
네, 1셀입니다.
네, 1셀에 대해서 자랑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1셀은요, 피플 퍼즐을 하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주도, 그리고 사교, 안정, 신중까지 모두 다 섞여 있는 그런 셀입니다.
아, 우리 셀원 중에 이 사람은 유튜브 촬영하면 진짜 찰떡으로 잘할 것 같다. 약간 이런 사람 있을까요?
찰떡하면 사실 좀 떠오르는 게 은정이가 좀 떠오르기도 하고요.
네. 아,
은정자매.
그리고 사실 모두 다 아시겠지만 성은이도 <laughs> 찰떡으로 할 것 같긴 합니다.
맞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은정자매, 성은자매 꼭 출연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모든 셀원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간단하게.
네, 1셀 여러분, <laughs> 항상 기도하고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친해졌으면 좋겠고 저는 저희 셀원들에게 언제나 오픈되어 있으니 항상 연락 주세요.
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바로 우리 청년부가 달라졌어요. 인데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laughs>
<laughs> 이제 게스트가 이런 거를 리뷰를
네, 그래서
맞아, 이렇게 하는군요.
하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했는데 그냥 우성이를 따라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우리 청년부가 라고 하면 두 분이
네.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달라졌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laughs> 우리 청년부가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요즘에 많은 청년부 분들이 가지고 있는 관심사가 또 안 그래도 연애, 결혼, 이제 그리고 연애를 오래 한 커플이라면 미래 육아까지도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요즘 결혼과 육아, 아이들 교육 쪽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신앙적 고민이나 문제들을 들려드릴 건데요.
네.
두 분께서는 생각하시고 거기에 알맞은 대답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저는 썸을 타고 있는 20대 초반 남자입니다. 제 썸녀는 교회에 다니지도 않고 신앙심도 아예 없는 친구입니다. 저는 이 친구가 점점 좋아지려고 하는데 신앙심이 없는 친구와 사랑을 시작해도 될까요?
한숨부터 나오는 질문인데, 주원 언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근데 같은 이게 가치관이 맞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저희 가족도 가장 중요시하는 게 같은 크리스찬이라는 거? 그게 거의 넘버 원이거든요.
네.
그만큼 통하는 게 없고 좀 그런 나의 중요한 부분을 같이 쉐어하지 못한다면은 처음엔 좋더라도 이게 언젠가부터 좀 불편함이 되고 약간 어려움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그런 뭐 호기심, 호감으로 계속 이렇게 이게 발전될 수 있겠지만 언젠가부터 이게 그 장애물을 넘기기 어렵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신앙심이 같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너무 좋겠지만 사랑을 시작할 수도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왜 이 여자친구와 만나고 싶은지, 내가 이 여자친구의 어떤 부분을 좋아하는지, 사실 하나님이 저희한테는
최우선.
네, 네, 네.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우선순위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은 그래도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까 없을까 좀 본인이 결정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다음 질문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아이를 키우고 있는 젊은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6살 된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매일 주일이 되면 저희는 아이를 데리고 교회를 가려고 하는데 아이는 친구들에게 들은 것이 있어서 그런지 자꾸 놀이동산이나 동물원에 가자고 합니다. 뭐라고 설명해주면 좋을까요?
음. 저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모든 세상의 일들은 주어진 6일 내에 충실하게 하고, 이 아이가 가고 싶어하는 놀이동산이나 동물원도 모든 것은 다 주 6일에 속해 있고, 주일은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저희한테 지키라고 주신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 날에는 사실 그 어떠한 다른 나의 유익을 위한 활동도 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교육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해주시면은 아이가 어릴 때부터 그런 설명을 들으면 좀 이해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습니다. 요새는 좀 다른 아이들의 영향이 되게 크기 때문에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겠네요.
그쵸.
이 아이에게. 그게 되게 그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해할 수 있게 잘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언니는?
제 아이들 병원 가야 되는데 가기 싫어서 약간 돈가스 먹으러 가자 그래놓고 병원 가는 것처럼
음. 음.
<laughs>
놀이동산 가자고 하고 교회를 가는 거.
아, 이거 약간 그거는 그건 너무 너무
안 될 것 같습니다. 편지. 저도 이 부분에서는 성경이처럼 어렸을 때부터 신앙 교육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아이가 어떤 그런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친구들이랑 있을 때 어떻게 보면 엄마 아빠가 좀 더 노력을 해서 토요일에 놀이공원이나 동물원을 데려가던가 아니면 공휴일 이럴 때 시간을 내서 그런 식으로 해도 사실 괜찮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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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와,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한 지 1년도 안 된 완전 신혼부부입니다. 시댁에서는 제가 신실한 크리스찬인 것을 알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요하진 않지만 제사를 지낼 때 와서 밥이라도 먹고 얼굴이라도 보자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가게 되면 눈치가 보여 제사 지내는 것을 도와줄 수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나요?
저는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회사 생활하는 약간 회식 문화 약간 이런 게 생각이 났는데 약간 회식도 어떻게 보면은 뭐 회식 팀마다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 팀은 근데 좀 이해를 해주는 분위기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막 이렇게 아, 뭐 안 마실게요 하면은 뭐 되게 아, 지원 요즘 되게 into Jesus 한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팀장님이 <laughs> 하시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좀 이해를 해주시는 분위기라서 약간 이게 나의 입장을 좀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조금씩 더 이거를 물론 뭐 음식을 만드는 것 자체, 뭐 그런 것 자체는 좀 도와줄 수 있겠지만 이게 정말 내가 하면 안 되는 것들, 그런 거는 내 입장을 확실히 해서 그분들에게 확실히 좀 미움을 조금 받을지라도 좀 말씀을 드리고 내가 이거를 안 하겠다고 처음부터 딱 이걸 말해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시간이 가면서 또 더 조금씩 해야 되게 되지 않나 약간 이런, 네, 그럴 것 같아서 좀 처음부터 아예 좀 그런 거를 딱 어렵겠지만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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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저는 이거 보면서 그 생각 났어요. 로마서에서 이제 내 마음에 거리낌이 없는지 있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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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거리낌이 없으시다면 열심히 도와주시고 거리낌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저희가 나눈 대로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저희 다 풀어봤는데요. 두 분 어떠셨나요?
아, 확실히 연애는 물론 결혼과 육아에는 진짜 연애보다 훨씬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이렇게 사연 들어보면서 저희 생각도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연애만 생각하면 나와 뭐 내 남자친구 이 둘만 생각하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또 결혼과 육아로 이제 넘어가면 또 약간 더 많은 사람들이 인보브 되고 또 내 아이를 또 신앙심 안에서 키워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 것 같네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오늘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함께 해봤는데 혹시 언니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오늘 진짜 성경이랑 지원이랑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유익한 시간이었는데 또 너무 진지하진 않았나 살짝 고민도 되지만 여러분에게도 모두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아, 네.
네.
뭐 재밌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런 걸 고민하고 있는 나이니까 네, 이런 진지한 시간 갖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성경이는 어땠나요?
네, 저도 되게 오랜만에 언니랑 이런 진지한 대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좋았고, 또 저도 생각이 없었던 <laughs> 그런 분야에서 좀 제 생각을 되새겨 본 것 같아가지고 좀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도.
끝으로 루리 언니에게 좋은 교회 청년부란?
저의 약간 청년 시절의 그 앨범인 것 같아요.
멋있다.
멋있다.
모르겠어요. 이게 멋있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어떻게 보면 제 청년의 그 모든 세월이 사실 이 좋은교회 청년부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앨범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워낙에 또 열심히 참여하시고 그러시니까 더 뭔가 추억, 기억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많이 즐거우셨나요? 저희 지원 언니와 제가 열심히 준비한 컨텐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원이고 성경이니까 우리 지성 콤비 어떤가요? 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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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
지성, 지성, 지성. 저희 앞으로도 더욱 신선하고 의미 있는 컨텐츠를 많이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항상 응원해주시고 우리 좋은교회 청년부 모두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저희 청년부 유튜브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laughs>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Good night.
안녕.